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은 참 믿음, 행함 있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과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이러한 질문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믿는다는 것과 이 행한다는 것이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믿음에 대한 이 의미를 제한적으로 여겨서 이러한 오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야고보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문제, 믿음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고요. 이 행함과 믿음의 관계, 올바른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제 본문이었던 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함께 연관해서 이해해야 합니다. 앞선 1절에서 13절의 말씀에 보면요, 흩어진 이 교회 성도들이 차별의 문제를 행하고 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려고 했습니다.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 소위 부자들에게 더 좋은 자리를 허락했고요. 가난하게 보이는 자, 남루한 자들에게 업신여기며 그들을 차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외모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라고 말하는 신자들이 그 동일한 믿음의 방식대로 사람들을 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차별의 문제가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교회를 보내주신 이유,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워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 그 가치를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야고보는 이러한 당시 교회의 현실 가운데 올바른 그리스도의 복음의 가치, 또한 더 나아가 긍휼의 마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자랑되기를 그런 마음을 담아 오늘 말씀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믿음이 없노라 하고 행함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참된 경건, 참된 신앙생활에는 반드시 긍휼의 행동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 가운데 차별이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며 가난한 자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너희들 가운데 행함으로 나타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야고보가 가르치고 있는 이 신앙은 매우 구체적이고 확실합니다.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도 그 믿음이 살아있는 역사의 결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실제적인 행동이 없다면 너희들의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하죠. 15절, 16절 말씀에 보면 구체적인 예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있는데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말로만 너희들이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라고 말하면, 그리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식으로만 알고 머리로만 알고 긍휼을 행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헛것이고 아무런 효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 너희들이 말뿐으로 하는 신앙에 대해서 야고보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행함이라는 것은 눈으로 볼 수가 있죠. 따라서 보이지 않는 믿음은 보이는 행함으로 자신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 말씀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행함과 믿음은 절대로 분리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살아있는 믿음, 온전한 믿음에는 반드시 구원의 능력이 따르고요. 그것이 긍휼의 마음, 긍휼의 행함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에 보면은 이 말씀이 그 의미를 뒷받침해 주고 있는데요. 28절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난해 구절입니다. 먼저 이 구절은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이 먼저 나타납니다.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저자인 야고보가 대답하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어떤 사람이 마치 믿음과 행함을 서로 분리된 어떤 은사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당시 교회의 사람들조차도 이 행함과 믿음을 구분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이러한 입장에 대해서 분명하게 자신의 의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어디 있냐? 즉, 행함과 믿음은 같이 수반되어야 하는 것이지 결코 따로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이다. 행함으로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진정한 믿음, 곧 구원하는 믿음이 되지 못한다. 19절 말씀에서도 그 야고보의 의견을 더욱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아느냐? 신명기 6장 4절의 이 쉐마 말씀, 구별된 신앙 고백을 귀신들도 믿고 떨면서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귀신이 하고 있는 이 고백이 믿음의 고백이고 그에 따르는 행함이냐라고 비판하는 것이죠. 물론 이런 고백이 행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믿고 떤다라는 것을 행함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뿐이라는 것이죠. 그런 고백이 실제로 행하며 긍휼을 무엇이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단순한 믿음의 고백, 그것에 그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라는 이러한 교리를 고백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런 믿음에 따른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두려움에 떨었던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오늘 야고보는 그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고민하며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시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예수님께서 행하신 말과 행동 그 자체를 따르는 것, 부활의 길로 나아가는 예수님의 그 모습, 그것을 따르며 실천하는 것이 오늘 올바른 믿음이다라고 야고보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는 자신의 이 믿음의 근거를 강화하기 위해서 두 명의 구약의 인물을 제시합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라합인데요. 이들 모두 믿음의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에게 있어서 계속해서 이 행함이라는 것은 언제나 믿음을 전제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죽은 자도 살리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아브라함은 아들도 바칠 수 있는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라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소문으로만 들었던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그냥 단순히 머리로만 알고 지식으로만 아는 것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신의 목숨까지 내걸면서 사자들을 돌봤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이 믿음, 이 행위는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율법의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반드시 믿음이 수반되는 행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믿음의 행함을 통해서 온전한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24절 말씀에 보면 분명하게 이렇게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야고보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행함이 있는 믿음과 행함이 없는 믿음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 가장 부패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말뿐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과 삶을 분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야고보는 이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말뿐인 신앙, 말뿐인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행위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하면서 그 믿음에 합당한 행함이 아무것도 따르지 않은 것, 그것도 좋다라는 것은 크나큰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실천하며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행함으로 나타나야 하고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의 표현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과 일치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믿음과 이 행함이 함께하며 하나님께 칭찬받고 교회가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모범이 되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차별을 행하며 믿음과 행함을 구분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옳다 주장하면서 나아갔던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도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그 발자취를 따르며 사랑의 행함, 긍휼의 행함이 우리 삶 곳곳에서 나타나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